요거 요것도 괜찮았고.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평이하다라고 하면 쉽다라는 느낌이 들잖아요.
나형하고 비슷하다는 거지 나형하고는 좀.
이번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어, 수학 난이도는 전년 수능에 비해서 어, 나형에 비해서는 상당히 까다로웠고요. 가형에 비해서는 비슷하다거나 아니면 조금 다소 쉬운 난이도였다고 생각됩니다. 어려운 문항은 공통문항에서 십사 번, 십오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객관식 마지막과 주관식 마지막 문제들이 어려웠고요. 그리고 선택 과목들의 경우에도 마지막 문제들이 좀 다소 좀 어려웠습니다. 어, 선택 과목별로는 미적은 작년에 비해서 사, 어, 다소 쉽게 출제되었고 확통은 사, 조금 어렵게 출제되어서 선택 과목별 난이도 조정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에서 고난도 문제들이 대부분 그래프 문제들이 많이 나왔죠. 그래프 문제에 대한 심화학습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험생 여러분들의 건투를 빕니다.